정말 빠르게 품절돼서 입어볼 수가 없었어요.
저도 이거 갖고 싶어요.
그치? <laughs> 여기 몬트리올 캐나다구스 매장입니다. 확실히 다른 매장들과 다르게 바깥에 나와 있는 게 좀 특징이고 저렇게 쇼 window까지 있어요, 2층에. 그래서 다른 매장보다 확실히 멋있네요. 오늘 제가 아는 몬트리올 직원이랑 만나기로 했는데 한번 들어가서 좀 투어를 해보는 걸로 할게요.
Great.
Hi. Hi, <laughs> nice to meet you. Is there?
This is Chulhi.
Yeah.
<laughs> I'm Heidi.
Oh, you're Heidi.
<laughs> Nice to meet you.
Yeah, we finally we meet in person. <laughs> Nice.
<laughs> Yeah, I just
Wow, amazing. Like this store is really, really like big.
it's like wide and it's like very, very light compared to the other store because usually it's like very dark, like even the marble are darker.
Yeah, wide.
But yeah, we're very open.
Oh, awesome.
I don't know if you ever see the cold room. We have a cold room here.
Oh, yeah.
It's like minus 24 inside. You want to go inside?
아하. Oh, yeah.
Go ahead.
<laughs> 어. 원래 너 여기 한번 와봤었나? 우리 cold room? 안 와봤지?
아니요, 저 처음 와봐요.
근데 우리 원래 여기 cold room 왔을 때는 캐나다구스 입고 들어와야 되는데 너무 전에. 아, 잠깐만. Heidi, can we just try some Canada Goose clothes?
그러니까요. We're not prepared for this room.
Yeah, it's
I have like the pastel collection that you can try.
Yeah, can we try?
Yeah.
이번에 파스텔 컬렉션이라고 옷이 색상이 파스텔 톤으로 나온 그런 색상들이 있는데 이런 옷들이에요. 기존에 나왔던 그런 약간 진짜 막 채도 높은 그런 색상이 아니라 진짜 파스텔 톤으로 이쁘게 나왔습니다. 저희 매장에는 모든 색상이 없는데 진짜 다양하게 잘 나왔어요. 베스트까지도 이렇게 파스텔로 나왔고 이번에 새로 나온 요 자켓도 되게 이쁜 것 같아요. 요거. 와, 여기는 change room이 제일 화려하게 돼 있다. 이 marble로도 돼 있어. 이런 데가 없었는데 여기 진짜 신경 써서 만든 매장인 것 같아요. 천장도 진짜 높잖아, 딴 데보다. 이번에 이 파스텔 옷들이 많이 나왔는데 정말 빠르게 품절돼서 입어볼 수가 없었어요. 특히 캐나다 전체 사이즈가 다 품절돼가지고 거의 없었거든요. 그래서 제 걸 못 구했는데 지금 이제 시즌이 겨울 시즌은 아니어서 이 옷들이 지금 들어온 것 같아요. 어때?
되게 가벼워요.
가벼워?
안에 기모라 가지고 되게 따뜻하고.
주머니 안에도 기모로 돼 있구나, 이렇게.
네. 전에 나왔던 그냥 캐나다구스 컬렉션보단 예쁜 것 같아요.
그 우리 화이트,
그 토론토 매장에 있던 그 화이트랑, 네, 네.
아, 진짜. 그 화이트 색상, 그치, 맞아. 요게 limestone 컬러?
약간 베이지 gray 느낌이에요.
베이지 gray 느낌.
로고 하얀색이 예쁜 것 같아요.
진짜 이 로고 하얀색 이쁜 것 같아.
아, 고무구나.
요건 고무야. 원래 다 패치로 되어 있는데 요거는 고무 패치로 되어 있어요.
맞아. 패치로.
이게 medium인가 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네, 제 사이즈로는 처음 입어보는 거.
캘거리에?
근데 품이 엄청 커요.
아, 이게 X small인데도?
네, 이거 이만큼 나와가지고.
아, 그러게 너 안에 살짝 좀 두꺼운 거 입었잖아 지금.
네. It's very loose. Is it supposed to be?
Very loose, yeah. This
Yeah.
아.
one is more like a relaxed fit.
Yeah, oversized.
So it doesn't actually come with double extra small at the moment.
이거 오버사이즈로 입는 딱 그런 스타일이네. 보기에는 너무 막 커 보이거나 그러진 않은 것 같아 확실히.
네, 그냥 뭐 겨울 자켓이 이 정도 뻔뻔하면 아무데나 입기 좋고.
그 정도 fit 나오지. 아무데나 입기 좋고 그냥 편한 옷인 것 같아.
네.
This one is the Everett vest.
아, ever best for me.
Yeah.
Thank you.
So this one is this, and then this one is that.
아, thank you. I'll try both.
Welcome.
이 색상이 인기가 제일 많대요.
이 색상이?
네, Moonstone.
아,
아까 저분도 본인도 사고 싶은데 온라인에 out of stock이라서 못 사셨대요.
그래?
네.
근데, 아, 우리 몇 벌 나간 것도 Moonstone Gray 몇 벌 나갔었어.
아, 진짜요?
찾으시더라고. 확실히 이 색상 이쁘니까.
아, 아,
이거 남자 걸로 에버렛이라는 게 똑같이 나왔어. 이거 여자 게 이게 이름이 정션이고 남자 게 에버렛인데 지금 이건 에버렛 베스트고요.
어, 네.
에버렛 파카가 따로 있는데 요것도 Moonstone Gray인가 보다. 네, 요런 느낌입니다. 앞으로 인기 진짜 많을 것 같아. 너무 이뻐. 더 깔끔한 느낌인데?
저도 이거 갖고 싶어요.
그치? <laughs> 우리 저기 직원 디스카운트 되나 물어볼까?
엄마한테 사달라 그래.
<laughs> 한번 이거 입고 한번 가볼까 그러면?
이거요? 네.
나는 이거 베스트인데 엄청 추울 것 같은데. <laughs> 이게 되게 빵빵해요. 생각보다 패딩이 엄청 두꺼워서 이거는 겨울에 좀 약간 날씨가 풀리면은 안에 좀 두꺼운 거 입고 이거 입으면 여기는 진짜 따뜻한 것 같아요. 이 패딩도 진짜 따뜻하게 나온 것 같아.
상체만 따뜻해요.
나 지금 너무 추워. 팔이 너무 추워. 와, 영하 24도인데 나가야 될 것 같아. 갈까?
와, 영화.
와, 그리고 이번에 캐나다구스에서 이렇게 신발이 나왔어요. 올해 초, 그러니까 올해 초 한 1월 달부터 나왔던 것 같은데 요런 신발도 되게 이쁘게 잘 나오고 이런 신발 말고도 다른 신발도 되게 나왔거든요. 여러 가지 종류가 나왔는데 이거 되게 이쁜 것 같아요. 신발이 이거 딱 Moonstone Gray 요거 입고 요거 신으면은 딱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은데? 그리고 이번에 파스텔 컬러들이 되게 많이 나왔잖아요. 근데 저는 되게 이 하얀색도 너무 이쁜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로고 자체가 하얀색이다 보니까 이렇게 그냥 전체가 하얀색이어도 너무 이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안에 좀 색깔 있는 거랑 이렇게 매칭해서 입어도 되게 이쁜 것 같아요. 그 사이즈는 만약에 medium이면 medium 입으시고 뭐 large면 large 입으시면 딱 맞는 그런 느낌이고, 요 패딩이 되게 빵빵하게 들어가서 갈슨이나 프리스타일보다 살짝 좀 핏한 느낌이 좀 들어요. 왜냐면 이게 옷 자체가 빵빵하다 보니까 지퍼를 딱 잠그게 되면 좀 핏한 느낌이 좀 드는데 되게 이쁘게 잘 맞는 것 같습니다.
We have this one in stock right at the moment for the men's.
Because I know as soon as we got them, everybody was like selling them out. So, <laughs> but I know.
와. 재작년부터 휴먼 네이처라고 해서 요것도 휴먼 네이처 제품인데 리사이클링된 그런 재료들을 이용해서 옷을 만든다고 합니다. 캐나다구스가 자연의 친화적인 그런 브랜드로 바뀌고 있어요. 네, 되게 올바른 방향으로 바뀌고 있는 것 같고, 이거 저는 사이즈가 원래 저는 medium 입는데 없어서 지금 large를 입었는데도 오버사이즈로 입어도 되게 이쁜 것 같아요. 이거 디자인이. 그 여자 거 진짜 이뻐. 남자 것도 진짜 이쁜데 여성 제품이 진짜 이쁘게 나온 것 같아요. 생각보다 따뜻해. 이거 입으니까.
네, 울인데 엄청 부들부들하고 안 까끌거리는 울이라 가지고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런, 그치. 진짜 좋은 것 같아. 하고.
슬리브 부분은 니트라 가지고 이것도 되게 부드럽고.
네, 남성 것도 똑같이 이렇게 니트로 되어 있네요. 여성 거는 이렇게 half zip으로 되어 있고 남성 거는 이렇게 full zip으로 되어 있네요. 그리고 요거 로고가 되게 특이해요. 아, 맞다. 우리 퍼가 저번에 없어진다고 했었잖아. 근데 퍼가 1년치 퍼가 이제 남아있대. 그 1년치 퍼를 다 쓸 때까지는 fur 제품이 나오는데 퍼가 없어진 제품들도 있고, 나머지 이제 1년치 남은 그런 fur 재고로 어느 정도 퍼는 생산이 된다고 해요. 다 팔릴 때까지는 퍼를 팔고, 만약에 올해 안에 퍼가 다 안 팔리면 내년에는 온라인으로만, 매장에는 없어지고 온라인으로만 구매할 수 있게 이렇게 바뀐다고 합니다. 그래서 자연 친화적으로 되게 바뀌고 있어요. 코요테 fur도 안 사용하려고 하고 이런 재활용 material을 사용해서 옷을 만들어지기도 하고. 근데 이게 옷이 재활용 material을 사용했잖아. 그렇게 느껴지지도 않고 너무 이뻐. 색상도 되게 이쁘고 여성 제품이 이렇게 동그랗게 이렇게 포인트가 들어간 게 되게 이쁘다. 근데 이 색상도 진짜 이쁜 것 같아요. 근데 요거는 또 이게 대비가 되는 색상이라서 그 요런 포인트 주머니 이렇게 들어간 요런 포인트나 아니면 지퍼 포인트가 또 대비가 돼서 요런 색상도 이쁜 것 같아요.
Lamb saddle wrapped in lamb belly for the main. It was really spectacular. No problem.
와, 이제 지금 상황이 어떻게 된 거냐면 여기 이제 오늘 방문한다고 얘기하고 방문을 했는데 갑자기 얘네들이 회의실로 들어가더니 우리한테 차 한잔 하자고. 그래서 지금 일하는 중에 땡땡이 치면서 가는 거예요. 지금 이러고 있어요. <laughs> 야, thank you, thank you so much, bye.
Have a nice day.
<laughs> 와, 이렇게 환대를 해주다니. Because I really like coffee, but she doesn't. But
Oh, there's like they have matcha. Oh,
홀이 추천하는 가장 커피가 맛있는 집입니다. 몬트리올에서. Thank you. 와, 이렇게 환대를 해주다니 나 너무 진짜 깜짝 놀랐어. 쟤네 애들 나 다 알고 있었어.
네.
나는 항상 헤이디랑만 연락하는데.